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캐리커처 연구소 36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오늘도 한 주간의 이슈가 되었던 연예인들 한번 그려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모델은 최근에 제가 이제 피지컬 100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보다가 한번 그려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모델입니다.
아,
짜잔.
오,
우와, 뭔데 이거?
오, 멋있어.
자, 우리 15분 하고 한번 바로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모델 추성훈 한번 다 같이 살펴보도록 할까요? 저는 이제 얼굴을 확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이렇게 확대해 놓고 이렇게 본다면 저 같은 경우에도 그냥 좀 남성적인 느낌이 워낙 강하시니까 각진 느낌을 좀 많이 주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얼굴을 그릴 때도 좀 더 네모난 느낌을 주면서, 근데 이제 광대랑 이게 여기 들어가는 지점이 워낙 확 홀쭉하게 들어가 있지만 되게 그래도 강인한 느낌을 주니까 더 이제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튀어나갔다가 이렇게 사실은 원래 사람 얼굴 그릴 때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그리면 되게 피골이 상접한 이미지여가지고 잘 안 하는 편이긴 한데, 쏙 들어와 주면서 여기 이제 턱 근육이랑 좀 강하게 살려주기 하기 위해서 얼굴을 좀 이렇게 했고, 눈, 코, 입 같은 거는 확대해서 봤을 때 제가 느끼기에는 그냥 콧대가 좁게 이렇게 촉 올라가고 눈썹을 그릴 때 훨씬 더 좀 강하게 그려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위에를 직선을 이렇게 활용해가지고 노려보는 듯한 느낌을 주니까 눈은 콧대 옆에 딱 붙이진 않고 요 정도 떨어뜨려서 그리면서 눈두덩이 이렇게 좀 강하게 넣어줘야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몸은 <laughs> 조금은 짜리몽땅한 느낌이 좀 들기는 하지만 나름대로 이 사진상에서 있는 근육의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은 어떻게 그렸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보시면 제가 넘어가려고 하다가 도저히 못 넘어가겠는데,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까 피골이 상접한 얼굴이 어떻다고 그랬죠.
와.
제가 요렇게 해갖고 요렇게만 들어와 있으면 이제 피골이 상접해 있는 얼굴이 되는 건데, 지금 이게 여기서 연결이 되지 않고 여기서 바로 이렇게 떨어지다 보니까 막 지금도 그늘이 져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굉장히 좀 몸은 엄청 좋은데 며칠 굶은 사람처럼 이렇게 나오는 이유가 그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도 눈을 강인한 느낌을 그려주시려고 했던 것 같은데 뭔가 눈치 보는 듯한 느낌으로 바뀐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떼져서, 아니면 좀 바닥에 뭔가 떨어진 거를, 음식이라든지 뭔가 떨어진 거를 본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 굉장히 배가 고픈 상태에서 아래쪽을 쳐다보고 있는 듯한 느낌. 예.
아래 뭐가 있어?
네, 아래 뭔가, 근데 몸은 굉장히 좋습니다.
몸은 좋네.
몸은 진짜 거의 진짜 최고의 몸이고, 다만 이제 굉장히 좀 몸이 좀 이 광대 위치가 여기서 이렇게 돌았으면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 헤어스타일도 사실 조금 고치고 싶긴 하지만 <laughs> <laughs> 가발을 쓰고 있는 듯한 느낌이긴 한데, 네, 이렇게 멕시코 출신 산초가 있어가지고 제가 좀 깜짝 놀랐는데, 너무 수염이 이제 아래 턱 수염을 빼고 이 코 수염만 그려주시다 보니까 이 이제 레슬링 같은 데 보면 요렇게 생긴 선수가 많습니다. 부리부리하게 그려주시긴 했는데 눈의 이미지가 너무 강렬하다 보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봤을 때 코에 비해서도 눈이 너무 강렬하니까 좀 느끼한 느낌이 살짝 나는 형태가 돼버리지 않았나? 네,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어,
약간 춤추고 있는 것 같은데 허리를 약간 이렇게 썩 이렇게 해가지고, 예.
어, 골반총.
예, 골반 춤 추고 계시네요.
근데
눈, 코, 입의 이미지라든지 이런 거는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은데 뭔가 굉장히 요염하게 허리춤을 추고 계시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laughs>
이게 얼굴이 나왔어, 목이.
몸이, 죄송한데 몸이 너무 <laughs> 몸을 잘못 보신 거 아닌가? 이 몸을 어떻게 이렇게 그릴 수가 있는지. <laughs> 몸이 너무, 너무 말랐다, 몸이. 확실히 이제 이 가슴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니까 근육질의 느낌도 확실히 잘 살고, 그죠? 검은 자의 느낌이 훨씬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눈동자 점 찍는 형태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표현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눈썹을 진하게 탁 주니까 남성적인 느낌도 확 들고, 얼굴형도 요런 근육이라든지 요런 표현이 잘 돼 있으니까 아주 느낌이 잘 나왔다고 할 수 있겠죠. 아니, 이것도 약간 춤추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골반 춤추고 있는 것 같아.
어, 네, 터치감이 너무 좋다.
<laughs>
오,
음,
턱을 생략하고 바로 이렇게 해줌으로써 뭔가 더 이제 도형적인 느낌을 주면서 더 심플하게.
맞아. 오,
요 아까 제가 그러면 한번 추천을 한번 살짝 해보겠습니다.
오,
즉석에서 제가 바로 이렇게 한번 콜라보로 붙여놓고 갖고 와서
음.
오.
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몸을 살짝 이렇게 해서 딱 여기 이렇게 넣어주면 이게 훨씬 더 느낌이 더 강해지죠.
야.
와, 멋있다.
네. 얼굴이 아무리 강해도 마른 몸에는 어쩔 수가 없네.
가면, 약간 가면.
얼굴이 아무리 강력해도 그냥 성깔 더러운 사람처럼 보여 그냥. <laughs>
<laughs>
왜 이렇게 야해 이거?
오. <laughs> 아니, 그 디테일
왜 이렇게
아니,
뭔데요?
야하지?
젖꼭지가.
아, 왜 이렇게 뭐지?
와.
왜 이렇게 야한 것 같지? 바지를 안 입고 있을 것 같은 이 느낌은 뭐지?
젖꼭지 약간 아.
예, 일단은 이런 거 다 좋아요.
야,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이런 느낌보다 약간 광대를 더 살리기 위해서 조금 약간 이런 느낌들을 조금 더 추가해 주시면 좋겠다.
어, 어.
예, 이런 것만 좀 팁을 좀 드리겠습니다.
나도 깎아봐, 거기를. 어우, 얘 또 왜 이래.
아, 또 잘 그렸다.
야,
오히려 몸을 그릴 시간보다 얼굴에 이렇게 이런 그림자 같은 거를 더 잘 넣어주셨네.
음.
약간 더 뭔가 제가 느끼기에는 이 추성훈 요 사진 느낌 같은 경우에 되게 이렇게 딱 입을 다물고 있는 듯한 느낌이니까 이 전반적으로 여기에 있는 눈, 코, 이 코, 입의 이미지를 조금 줄여보는 것도 어떨까라고 생각이 좀 들긴 해요.
오,
조금 더 줄였을 때 더 딱 앙
음.
좋다.
다물고 있는 듯한 느낌을 주거나 그럴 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 또 뭔가 좀 산초스러운 듯한 느낌이 하나, 멕시코스러운 느낌 하나 있는. 이게 왜 제가 그러냐면 자꾸 여기서 보시면 요 코의 이미지랑 눈의 이미지를 비교해 봤을 때 눈이 훨씬 더 좀 더 길쭉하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더 눈이 커 보이는 느낌이 더 줘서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요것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더 들어갔다가 들어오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은데, 남성적인 느낌을 더 강하게 주기 위해서는 턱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살려줘야 되니까 눈을 조금만 줄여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저 꼭지를 또 이렇게 X 보면 안 되니까 X 쳐놨는데, 보시면 몸이 굉장히 땅땅한 몸인데 요거는 좀 약간 빈약해 보이니까 약간 벌크업을 좀 더 시켜주셔가지고 더 근육이 있었으면 좋겠다. 자세히 보시면 요 콧대 부분이 요렇게 좁게 올라가서 가는 거니까 눈썹을 그리실 때도 여기서 이제 좀 더 붙어서 좀 강인하게 힘주게 딱 올라가는 요런 느낌이었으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눈도 당연히 조금 더 붙으면 더 좋겠죠. 그거에 맞춰서 한다면. 첫 번째 모델 추성훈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